자, 반갑습니다. 궁딱입니다. 오늘은 형님들의 친구 무리에서 한 명씩은 무조건 존재하는 친구들도 피하는 친구의 유형들에 대해서 야부리를 소신껏 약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도 질색을 하고 피하려고 하는 첫 번째 친구의 유형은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포인트에서 급발진을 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들의 대표적인 특징은 온갖 수위 높은 장난에도 아주 넉살 좋게 허허실실 웃어 넘기다가도 갑자기 난데없이 예측 불허하게 도저히 종잡을 수 없는 타이밍에 급발진을 하는 완전히 씨팔 러시안 룰렛이 따로 없는 새끼들입니다. 이 친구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마음씨는 곱고 심성은 또 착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의 경우 십중팔구 같이 놀면 존노잼인데 자꾸 같이 놀자고 연락이 온다는 전형적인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도 질색을 하고 피하려고 하는 두 번째 친구의 유형은 말은 뒤지게 많은데 개노잼인 친구입니다. 이 친구들의 경우 만나서 헤어질 때까지 오디오가 도무지 쉬지를 않습니다. 말을 들어주느라 귀에서 아주 코피가 터져버려요. 문제는 말을 갖다가 물량으로 때려박는데 터지는 건 단 한 개가 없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지 혼자만 웃으면서 재밌지 않아? 존나 웃기지 않아? 라고 웃음까지 강압적으로 요구를 하는데 재밌지 않습니다. 존나 웃기지 않아요. 근데 무안해할까봐 억지로 웃어주는 시늉을 최소 여섯 시간 이상씩은 해줘야 하는 바람에 광대뼈에 쥐가 나서 안면 마비가 와버립니다. 이 유형의 친구들의 경우 나 아프리카 방송 한번 해볼까? 나 방송하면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 라는 멘트를 한 번 이상은 무조건 한다는 전형적인 특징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도 질색을 하고 피하려고 하는 세 번째 친구의 유형은 찡찡이입니다. 친구들끼리 모여서 뭘 할 때 도저히 만족하고 군말 없이 뭘 하는 꼴을 못 봅니다. 친구들끼리 모여서 카페를 가기로 하면 아, 남자들끼리 무슨 카페야. 밥을 먹기로 하면 집에서 먹으면 되지 뭔 밥이야. 피씨방을 가기로 하면 집에 컴퓨터 있는데 뭐하러 돈 주고 게임을 해. 아주 필사적으로 반론을 제기합니다. 어딜 가서 뭘 하던 무조건 불만이면 집 밖으로 당초에 왜 나온 건지 아주 미스테리입니다. 이 유형의 친구들의 경우 특히 술집에서 안주로 과일 화채를 시키면 아, 뭔 과일 화채야 하고 발작을 해놓고서 나중에 보면 과일 화채에 아주 코까지 박고 숨도 안 쉬고 처먹는다는 전형적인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들도 질색을 하고 피하려고 하는 마지막 네 번째 친구의 유형은 빚쟁이입니다. 이 유형의 친구들의 경우 십중팔구 도박에 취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도박이라는 게 돈을 잃기도 했으면 딸 때도 있어야 하는데 이 새끼들한테서는 돈을 땄다는 소식을 도무지 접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돈 갚으라고 한번 잘못 얘기했다가는 아주 난리가 나버립니다. 발작도 이런 발작이 없어요. 이 유형의 친구들의 경우 어머니 병원비가 돈을 빌리는 주력 멘트이자 수단인데 실제로 어머니를 뵈면 그렇게 만수무강하실 수가 없고, 말로는 밥을 사 먹을 돈이 없어서 수돗물로 끼니를 때운다는 온갖 측은지심과 모성애를 자극해서 돈을 빌려가 놓고 인스타에 뭐 처먹은 사진만 올라왔다 하면은 온갖 산해진미, 임금님 수라상이 따로 없다는 전형적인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친구들도 피하는 친구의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